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무자본 돈벌이 2편입니다. 소요 비용은 1,000만원 이내로 잡아봤어요. 오늘 것도 마찬가지로 유니온 육성 이벤트 중이라서 가능한 겁니다. 바로 이피아 반지입니다. 요놈을 혼줌 한번 발라주고 10성 띄워서 파는 겁니다. 요렇게 혼줌에 실패한 친구들, 마력이 뜬 친구들은 합성해주세요. 합성하시면 새로운 물품이 돼서 한 번 더 발라볼 수 있어요. 이피아 반지는 10에서 20만원대이고 10성 기대값은 제 기준으로 300에서 한 500 정도 잡습니다. 혼줌이 10만원 정도 하고요. 그러면 원가가 4에서 500 정도 나와요. 판매 가격은 옵션에 따라 조금씩 달라서 500 정도로 500 이상 벌 수 있어요. 그런데 순환이 크진 않는 것 같네요. 자, 장사를 시작하시려면 이 앞부분 영상만 보고 떠오르는 것이 있어야 합니다. 제가 품목을 설명 못 드린다고 했어요. 여러분들이 찾아보셔야 돼요. 가이드만 제시해 드릴 겁니다. 이거랑 똑같이 해볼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네, 바로 장신구, 실버 블라썸 링, 로얄 블랙 숄더 등등 많죠? 일단 여러분이 메린이시라면 추업이 없는 장신구부터 해보세요. 추업이 있는 다른 장신구들은 추업에 맞게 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어려우실 겁니다. 순환이 안 된다는 소리죠. 그런데 이딴 이피아 반지가 왜 팔리는 걸까요? 이걸 모르면 장사를 이어나갈 수가 없어요. 왜 팔리는지 모르고 왜 이 시기에만 이런 제품들이 팔려나갈까? 본인이 직접 만드는 게 훨씬 싼데 라는 생각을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그럼 분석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일단 시장에서 구매자 입장에서 생각해 봅시다. 이런 장신구류 누가 사나요? 네, 유니온 육성하는 분들이 사가시죠. 그분들이 이걸 모르는 게 아닌데 왜 사가는 거죠? 십성 달기 귀찮으니까 사가는 거죠. 가격도 싸고요. 그럼 우리는 어떤 포지션을 취해야 하나요? 십성 달기 귀찮은 유니온 육성자분들을 위해 십성을 달고 팔아야 하죠. 무분별하게 하면 의미가 없지 않나요? 네, 그래서 저는 차별화 전략으로 혼돈의 주문서를 바르는 것을 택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분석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또 하나 더, 공급과 수요도 함께 보아야 해요. 매물 검색에서 나오는 제품들을 공급량으로 보시면 되고, 시세 검색에서 나오는 제품들을 수요량으로 보시면 됩니다. 적당하게 팔리고 있는지, 판매 물량은 많이 없는지, 그러면 내가 몇 개 정도 만드는 것이 맞는지 생각하셔야 돼요. 이피아 반지 장사법을 알려드렸다고 30개씩 만들고 이러면 안 팔립니다. 항상 분석하고 검색하는 습관을 길들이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